이제 우리 인류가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정말 지극히 객관적이다라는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거는 주관적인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보는 세상하고 곤충이나 무슨 뭐 코끼리나 이런 개나 이런 다른 동물이나 뭐 파충류나 양서류나 이런 것들이 보는 세상은 달라요. 그러니까 예컨대 혼눈을 가진 잠자리가 보는 세상은 사람이 보는 세상하고 다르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는, 인류가 보는 이 우주, 이 천지 자연은 인류가 멸종하면 사라집니다. 이것은 다 같이 인류라고 하는 이러한 뇌의식 구조와 이런 오감을 가진 존재들이 공통적으로 보고 인식하는 허상세계예요. 객관적 세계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너무나 기가 막힌 얘기겠지만 밤하늘의 저 아름다운 별이나 은하수 세계도 인류만이 볼 수 있는 모습이에요. 다른 생명체들은 다르게 봐요. 우리는 시골집 같은 데 가면은, 시골 식당 같은 데 가면요, 물을 비닐봉지에 담아서 공에 매달아 놔요. 그래서 제가 그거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그러면 파리가 안 온대요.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야 하고 내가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아, 그게 일리가 있어요. 왜냐하면 파리는 그 겹눈을 많이, 그 겹눈 조직으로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파리한테 그런 투명한 입체 모습을 갖다 놓으면 이게 세상에 그렇지 않아도 그 원추형으로, 이 원추형 카메라 같이 보이는데 그걸 갖다 들이대면 어지럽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파리들은 그런 거 보면 어지러워서 도망가야 돼요. 안 그러면 떨어져. 방향 감각이 없어지게 돼요. 인간은 전혀 안 그런데. 그래서 파리를 쫓기 위해서 그런 걸 붙인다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거는 우리 몸이 느끼고 있는 이 오감, 오온이라고 하는 것이 전부 다 꿈이다 이 말이에요.
그 객관적인 세계다라고 하는 건 우리끼리 약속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무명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본래 자기가 살아있는 이 생명의 이 자리로 영원한 존재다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참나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르게 되면 요건 내가 아침에 되면 저절로 딱 떠 있는 무위라고 그랬잖아요. 이거는 누구한테나 다 뜹니다. 그죠? 아무 짓도 안 해도 떠요. 눈만 뜨면 떠요. 그죠? 그러니까 요게 바로 생명현상이고 요게 바로 참나의 현현이에요. 참나가 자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무명은 뭐냐면 요게 참나이고 자기의 진면목인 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서 참나를 찾아야지 하고 하는 유위를 일으켜요. 유위를 일으켰기 때문에 무명이 시작되는 거예요. 무명이 뭐예요? 밝음이 없다. 밝음이 없다라는 것은 참나가 뭔지 모른다. 본래 면목이 뭔지 모른다. 자기가 누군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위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12연기의 첫 번째가 행이에요. 유위를 시작했기 때문에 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뭔가를 해야 돼. 가만히 못 있어. 왜? 불안하니까. 알지 못하니까. 뭔가를 얻고 싶으니까. 알고 싶으니까. 이게 12연기의 시작이에요. 자, 그런데 깨달음을 얻으면 이제 우리가 해탈한다 그러잖아요. 해탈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대부분의 사람이 수행을 한다 그러면 A가 변해서 B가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중생이 부처가 된다. 그러니까 그 과정에 A에서 B로 가는데 어떤 과정이 있다. 수행이 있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해탈이라고 하는 거는 A에서 B로 가는 게 아니고요. B 속에 이미 A가 있는 걸 보는 거예요. A 속에 이미 B가 있는 걸 보는 거예요. 그냥 있는 그대로 이미 그것이 움직이고 있는 건데 나만 분별했구나. 이 나란 놈도 그 속에서 분별한 꿈이구나. 이걸 보는 게 깨달음이고, 그렇게 하면 내가 허망하다. 이 안에 모든 유위는 다 공하다. 그냥 왔다 갔다 할 뿐이다. 살아서 뭔가가 움직이고 있지만 다 꿈일 뿐이다를 보기 때문에 모든 짐을 일순간에 내려놓는 거예요. 우리가 간밤에 악몽을 꿨다고 합시다. 간밤에 악몽을 꾸면 그 꿈속에서는 엄청 괴롭고 힘들지만 꿈을 딱 깨는 순간 어떻게 돼요? 일체로부터 벗어나죠? 더 이상 무겁고 힘들고 무서워요? 아니죠. 그래서 해탈하는 거예요. 우리가 악몽을 딱 깨는 순간 악몽에서는 해탈이에요. 그죠? 이 세상에서 해탈이란 건 뭐냐? 이 세상 자체는 이대로 여여해요. 이대로 그냥 비춰진 세계예요. 영화 같은 세계라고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왜 이렇게 힘들고 무겁고 힘들어하느냐? 무겁다고 하느냐? 고통스러워하느냐? 자기 마음이 그 짐을 만든 거예요. 그럼 여기서 딱 깨는 순간, 아, 이거 다 공이구나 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이 세상이라는 이 무거운 존재가, 이 입체감이 하루아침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것뿐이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야, 이거 뭐 완전히 마음놀이구나. 여태까지 마음 가지고 장난쳤는데 너무 심각하게 놀았구나. 이걸 깨닫는 거예요. 그냥 여기는 생명활동밖에 없어요. 깨달은 사람한테는 그냥 생명의 축제예요.